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황제중고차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쏘나타 디엔팔입니다. 이십 년식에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매물이며 최고 동급이라 옵션도 빵빵합니다. 기존의 디자인에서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으로 페이스리프트 되었고 특히 엘이디 헤드램프가 인상적인 차량입니다. 색상은 녹턴 그레이 색상으로 관리도 쉽고 고급진 느낌이네요. 후면부도 일체형 테일 램프가 인상적입니다. 외부 컨디션은 잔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이며 그랜저 아이지와 견주어도 무색할 만큼 디자인이 너무 예쁘네요. 휠은 십팔 인치 휠이며 휠 컨디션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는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네요. 이번 쏘나타 디엔팔의 메리트가 바로 브라운 시트인데요. 어떤 차량이건 브라운 시트가 있으면 한층 더 고급져 보이죠. ambient light까지 있으니 쏘나타 맞나 싶네요. 내부 컨디션도 시트나 대시보드 손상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일상생활에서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크기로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고 컨디션도 깨끗하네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옵션 정보입니다. 무선도어 잠금 장치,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디지털 계기판, 전자 파킹 시스템, 차선 이탈 보조, 미끄럼 방지, auto stop, steering wheel 리모컨, 열선 핸들, smart cruise, hands free, 허드, 후측방 카메라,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후방 주차 센서, 스마트키 원격 시동, 원격 파킹 시스템, 풀 오토 에어컨, 버튼식 기어, 전방 충돌 감지, 빌트인 cam, auto hold, 일열 메모리 시트, 일열 전동 시트, 일열 통풍 시트, 전좌석 열선 시트, 빌트인 시트, 이열 커튼, 블루링크, 하이패스 등 선루프 제외 풀옵션 급 매물입니다.
에이치유디 저 백만 원짜리입니다. 백만 원짜리.
현재 동급 매물의 시세는 천팔백만 원대부터 이천만 원대까지이며 그에 비해 지금 보고 계시는 쏘나타는 천칠백팔십만 원으로 최저가 금액입니다. 쏘나타를 알아보신다면 가격 착하고 옵션 빵빵한 이런 차는 어떠실까요?